아, 이럴 거면은 목욕 안 시켜도. 아, 안 돼! 물 없어.
치즈 가져와! 치즈 돌 어딨어, 돌! <laughs> 아이, 개바빠, 지금. 아, 귀여워.
어, 못생겼어. 어떡해, 못생겼어.
있잖아, 여기 있잖아. 여기 있잖아.
옳지, 옳지.
여기 있잖아.
옳지.
치즈 여기 있잖아. 치즈 여기 있잖아. 여기. 돌 가져와.
옳지, 옳지. 그렇지, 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.
옳지.
옳지.
옳지, 거기.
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.
거기, 거기.
어디까지 가?
여기 있잖아, 돌. 돌 여기 있는데? 돌 여기 있잖아.
옳지, 옳지, 옳지. 그렇지. 어이구.
얼굴 어떡해.
또 넘어졌어?
뭐하고 돌아다니는 거야? 돌 찾나?
뭘 찾고 있어?
앞에 안 보일 것 같은데. 어, 미끄러질 것 같아, 미끄러질 것 같아.
<laughs>
아, 귀여워.